시바이누와 이더리움? 어, 뭘까요? 자, 오늘은 이러한 흥미로운 주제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비트코인의 일억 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계속 뚫었다가 밀렸다가 왔다 갔다 해주면서 시도를 계속 해주고 있죠. 네, 이에 따라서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도 중요한 건 현재 밀릴 때 지지가 생, 있어서 지지 구간들은 밀리지 않고 계속 방어를 해주면서 상승 시도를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상승은 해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상황에서 시바이누에 대한 몇 가지 소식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우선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해주시고 바로 내용에 대해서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바이누와 이더리움과의 연결을 구축을 한다라는 요런 기사를 제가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요 내용을 좀 자세히 볼게요. 뭐냐? 자, 데리라는 암호화폐 전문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시바이누와 이더리움의 연결을 구축하려고 시도를 한다. 어, 연결을 구축하려고 시도를 했다. 자, 이게 뭐냐? 어, 좀 이제 약간 과거의 내용을 한번 좀 살폈대요. 과거를 좀 회상을 했을 때 보면은 앞서 이제 시바이누, 이제 시토시 쿠사마가 시바이누가 이더리움한테, 비탈릭 부테린한테 막대한 양의 시바이누 토큰을 넘겼었죠. 보냈었죠. 근데 비탈릭 부테린이 그때 완전히 선을 긋고 어, 구십 퍼센트 이상을 토큰 폐기를 했죠. 폐기를 하고 나머지는 기부를 했었는데, 이게 지금 시바이누의 그 커뮤니티 시바아미에서 처음에 쿠사마 부테린의 뭐 어떤 상호작용을 그냥 단순한 우연의 일치로 이렇게 보았으나 지금 다시 또 추측이 나오는 게, 자, 비탈릭도 쿠사마의 지갑을 알고 있다 이겁니다. 비탈릭이, 비탈릭 부테린이 시토시 쿠사마의 그 지갑을 어떻게 정확히 알고 있었는지, 그걸로 인해서 비탈릭 부테린 시바이누를 만든 사람이 누구인지 확실히 알고 있다로 아예 확정이 되고 있어요. 주소를 알았으니까 정확하게 이미 알고 있었던 관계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만 보았을 때는 자, 시바이누와 이더리움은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현재 시바리움이 이더리움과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으면서 진행을 하고 있죠. 시바이누가 그러면 이더리움의 현재 가치까지 올라온 그 알트코인의 대장이라고 불린 이더리움의 성공을 뒤따를 것이다, 이렇게 말하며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들의 주장을 뒷받침하면서 지금 시바이누가 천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달성하는 최초의 밈코인이 될 거다 라고 지금 많은 뭐 전문가들과 매체에서 내용이 계속 다뤄지고 있거든요. 지금 시바이누의 시총이 대략 한 이백억 달러 정도 됩니다. 자, 천억 달러면은 다섯 배죠. 다섯 배.
다섯 배의 상승을 한다고 보는 건데, 전문가들은 시바이누가 밈코인 최초로 시총 천억 달러 달성을 보고 있다. 앞서 지금 도지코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지보다도 더 빠르게 시바이누가 더 뛰어나고 그 잠재력이 강하기 때문에 아예 확신을 하고 있어요. 확신을. 그리고 시바이누의 시장 공급이 현재 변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서 얘기를 했는데, 시바이누의 시장 공급이 변하지 않는다고 가정하면 천억 달러 도달 시 한 토큰당 영 점 영영영일칠 달러 가격이 돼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거는 앞서 사상 최고치였던 영 점 영영영영팔팔사오 달러와 비교하면 두 배가 넘는 가격이 형성돼야 된다고 해요. 이것마저도 가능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사상 최고치 갱신하고도 두 배를 더 올라간다. 근데 저는 자, 여기에서는 시장 공급이 변하지 않는다 가정을 했어요. 근데 이 가정이 아닌 현재 소각을 하고 있죠. 소각. 소각을 통한 공급량의 변화도 이뤄지면서 저는 달성이 될 거로 보고 있고 그 이상까지도 갈 거다. 토큰 가격이 뭐 영 점 영일 달러, 영 점 일 달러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공급량이 그대로 진짜 여기에서 말한 가정처럼 공급량이 변하지 않는다는 가정을 가지고 갔을 때는 사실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시바이누가 업비트의 원화로 얼마예요? 영 점 영사 원 정도 합니다. 영 점 영사 원인데 자, 영 점 일 달러면은 약 그냥 한 백이십 원이라고 쳐볼게요. 백이십 원. 백이십 원이라고 쳤을 때 영 점 영사 원이 백이십 원이 되려면 삼천 배입니다. 삼천 배. 삼천 배예요. 현재 시총이 이십사조입니다. 이십사조인데 삼천 배가 되면은 얼마야? 칠경이에요. 칠경. 칠경. 이게 될 거라 보십니까? 저는 이거는 아니에요. 비트코인 시총도 뛰어넘는 거예요. 그냥 가뿐히. 이거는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보고요. 이게 가능하다, 이게 된다라고 보고 있는 가정은 당연히 소각을 통한 공급량이 줄어드는 그 전제 조건 하에 개당 토큰 가격의 가치 상승이 이루어질 거로 봅니다. 이게 좀 쉽게 말하면은 예를 들어 자, 열 개가 있는, 열 개의 토큰이 있는 하나의 어떤 종목이 있어요. A라는 열 개의 토큰으로 구성된 종목이 가치가 지금 십 원이에요. 십 원. 십 원이야. 그럼 한 개당 얼마야? 일 원입니다. 근데 지금 시바이누처럼 소각을 통해서 공급량이 줄어들었어. 자, 이게 다섯 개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가치는 그대로죠. 이게 줄었다고 해서 오 원이 됩니까? 아니에요.
이 한 개당 가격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럼 한 개당 이 원이 되는 겁니다. 공급량이 줄었을 때. 총 가치는 십 원으로 동일한 거예요. 근데 개당 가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개당 가치가. 이거예요. 전체 시총 가치를 높인 게 아닌 개당 토큰 가치를 높이기 때문에 영 점 영일 달러, 뭐 영 점 일 달러 이게 가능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시바이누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한 개의 토큰 가격을 높이기 위해서 현재 소각부터 해서 프로젝트들, 파트너십 체결, 뭐 시바리움을 통한 여러 가지 모든 일들을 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의 결과로, 이 과정들이 하나의 결과로 묶이면서 큰 시너지, 시너지를 발휘할 걸로 봐요. 시너지를. 그래, 근데 이거는 당장의 단기보다는 장기입니다. 무조건 장기적인 관점에서 나와줘야 돼요. 단기간에 나온다면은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의 상승도 나오지 않을 뿐더러 나왔다가 다시금 원래 자리를 되찾기 마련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나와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뭐 당장의 단기 상승이 이뤄졌다고 해서 저는 차익 실현하지 않고 보유 물량 계속 홀딩을 해나가고 있거든요. 뭐 상황에 따라서 추가 매수까지도 고려하고 있어요. 그렇게 지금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솔직히 좀 홀딩을 계속 하셨으면 해요. 왜냐, 지금 개인들 물량 팔고 있잖아요. 좀 올랐다고 물량 팔고 있어요. 이거 세력들, 고래들, 얘네들 다 주워 담고 있는 거 아시죠? 다 주워 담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우리한테는 불리한 게 이게 세력들이 물량 주워 담고 몸집 키워서 나중에 이제 시바이누가 상승할 때 더 큰 이득을 취하고 세력들의 자금력이 더 커지면 그만큼 힘도 세져요. 자, 그러면은 자, 그 힘이 세진 그 자금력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불장이 끝나는 시점이 올 겁니다. 그럼 시장이 안정화되면서 어느 정도 가격선의 유지가 되겠죠. 자, 여기 이 시장에서 세력들, 고래들, 얘네들이 앞서 벌었던 자금력으로 이 시장을 휘둘를 거거든요. 이때 당하는 건 저희입니다. 저희뿐이에요. 그러니까 개인들 물량 뺏기지 마셨으면 한다고 하는 거고요. 지금 확실히 불장 오고 있는 거 보이죠? 비트코인 일억입니다. 일억. 근데 일억이 아니라 이억, 삼억 간다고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고 갈 거로 보여져요. 불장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근데도 이럽니다.
그래, 야, 비트코인이 이억 가고 삼억 가면은 다른 알트코인들은 어떻겠습니까? 열 배, 백 배, 천 배 가는 종목들도 분명히 나와요. 자, 그런 장에서 우리 크게 먹어야죠. 근데 지금 시드가 없어서 잡지도 못하고 그냥 멀뚱 쳐다만 보고 있고 미련만 가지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그런 분들 걱정 마시라는 겁니다. 제가 시드는 단번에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그건 걱정 마시고, 지금 영상 끝난 거 아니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 제가 바로 기가 막힌 내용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시드가 필요하신 분들 이 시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돈이 벌린다. 제가 이거는 진짜 많이 말했던 거죠. 근데 애초에 이 시드가 없는데, 시드 자체가 없는데 시드를 만들어야 돈이 벌린다라는 게 좀 말이 안 맞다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그래도 이 시드를 만들어야 돈이 벌리는 게 맞거든요. 어렵어요. 어려워요. 어려워. 쉬운 것도 아니에요. 그냥 혼자서도 할 수 있던 거면 사실 다들 했을 거고, 다들 통장에 몇 억, 몇십억씩은 있으셔야 되는 건데 그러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우리가 한 백억을 목표로 잡고 있는 상황. 자, 백억을 목표로 잡고 있다 가정을 했을 때 시드가 뭐 백만 원, 뭐 천만 원, 뭐 일억, 자, 십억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면 백만 원으로 백억을 만들려면 만 배 수익입니다. 만 배. 천만 원, 천 배입니다. 일억 백 배 수익이에요. 십억 열 배입니다. 자, 이처럼 자, 시드가 있다면은 만 번 할 거 천 번만 하면 되고, 천 번 할 거 백 번, 백 번 할 거 열 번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시드가 있어야 이 돈을 버는 과정이 쉬워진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같은 종목으로 같은 시기에 같이 매수를 하고 같이 매도를 하고 나왔어도 시드에 따라 벌어가는 수익금이 달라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한 십억을 여유롭게 투자할 수 있게끔 시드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뒤부터는 그냥 돈 복사하시는 거예요. 쉬워진다는 거죠. 자, 그럼 시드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어, 이 시드. 참 말은 쉽게 하지만 어렵다라는 거. 근데 이 시드라는 거 자체는 거창한 시드가 아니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단돈 만 원이라도 있으시면 그게 시드가 되는 거예요. 꼭 목돈을 만들어야 몇 천만 원, 몇 억을 만들어야 그게 시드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만 원을 불려서 내일은 만 오천 원을 만들고, 만 오천 원을 또 다음날 이만 원을 만들고 계속해서 불려 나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 불리는 걸 제가 좀 더 쉽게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어느 정도 모인다 그러면 그 뒤부터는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야 됩니다.
포트. 이것도 잘 해놔야 돼요. 단기적인 수익성으로 가는 종목, 뭐 단기 종목, 장기 종목, 어, 그리고 한 종목에 몰빵으로 가면 안 돼요. 이렇게 나눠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왜냐? 암만 좋은 정보, 암만 투자의 신이라 해도 절대 백 퍼센트 수익성을 가져갈 수 없어요. 손실도 날 수 있고 손절을 할 수도 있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진짜 뭐 십억으로 해가지고 한 삼백 퍼센트 수익 내서 어, 시드가 이제 사십억이 됐어요. 사십억이 됐는데 이 사람이 또 투자 안 할까? 또 해요. 또 몰빵 투자해. 분산 투자 안 하고. 자, 사십억이 이번에도 또 수익이 나면은 백억을 만들었어. 그 자, 백억이 다음에 또 투자했을 때 무조건 수익 난, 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백억이 손실을 좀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돼. 이 사람 여기서 손절 칠까? 안 쳐요. 안 쳐요. 자, 구십억. 구십억이 됐는데 이것만 먹고 그냥 빠져, 손절 치고 빠져나와도 구십억인데 여기에서 손절 안 칩니다. 더 빠져. 더 빠지면은 나중에 돼서야 후회를 하죠. 근데 그 빠지는 시기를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게 나중에 십억까지, 아니 일억까지도 계속 가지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구성에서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제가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았는데 그건 진짜 뭐 제 계좌 까봐라. 어? 한 푼도 없는데 유튜브 영상 찍고 있네. 놀고 있네. 뭐 남들에게 뭐 좋다고 하면서 정작 본인은 안 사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았어요. 그간에는 그냥 뭐 무시하고, 사실 뭐 제 계좌를 보여드려도 괜히 자랑하는 것 같고 손실 보신 분들에게는 뭐 자격지심이나 괜히 더 절망감을 주지 않을까 싶어서 공개를 안, 해, 안 했는데 이번에 그냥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휴대폰을 아예 그냥 영상을 다 찍어 왔어요. 자, 이거거든요. 제가 진짜 직접 찍어 왔어요. 아예 휴대폰으로 로그인부터 해가지고 다 찍었습니다. 왜? 이거 뭐 사진만 올리면 또 거짓말이네, 뭐 구라다 조작이다 할 것 같아서 그냥 아예 한번 보여드리는 거 로그인부터 영상으로 아예 찍어서 올립니다. 근데 여기에서 자 보시면은 봐요. 제가 진짜 그냥 핀번호 입력하는 것까지 다 찍었어요. 어? 다 찍었는데 제가 여기에서 좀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자, 이거는 제가 앞전에 찍어둔 거라서 뭐 금액이 좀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이 금액을 보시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얼마를 갖고 있냐, 제 자산을 보라는 게 아니라 비중을 보라는 겁니다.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 어? 장기적인 장기와 단기, 그리고 저는 현금화까지 이렇게 다 나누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셔야 계좌가 매일같이 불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걸 보시고 또 뭐 제가 지금 지금 수익까지 다 합치면은 삼십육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걸 가지고 애초에 돈이 많으니 그게 가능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저도 여러 번 깡통 찼습니다. 처음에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어찌어찌 일 년, 이 년 모아서 투자한 것들 다 날리고 또 미련 가지고 빌려서 투자하다 깡통 차고 여러분들과 똑같았어요. 근데 문제점을 찾고 투자 원칙도 잡고 그러다 보니 기회도 생기고 지금 업비트에 잔고 삼십육억 있는데 이거 말고 바이낸스도 더 있어요. 이거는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까지 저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특출나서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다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돈이 생기니 돈을 버는 법이 더 보이게 되고 그 기회도 더 많이 찾아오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선 시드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제가 진짜 꼭 진짜 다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가 그거예요. 돈을 벌어야 그 이후에 돈이 더 쉽게 벌린다라는 거. 진짜 이렇게까지 보여드리면서 하는 이유가 진짜 아 진짜 이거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다 생각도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 해야 좀 믿지 않을까 싶다는 생각이 더 들어서 보여드리는 건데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작년에만 십억을 넘게 벌었거든요. 진짜 이거 뭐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진짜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포트폴리오 구성하고, 응? 제가 그냥 뭐 이렇게 찍고 그냥 끝냈는데 어쨌든 자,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 일단은 돈을 벌어야 되고요. 돈을 벌면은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정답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분산 투자는 해야 된다. 저는 일단 장기적인 종목에는 종목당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비중 잡고요. 단기 투자 종목에는 제가 한 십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비중을 담아요. 그리고 현금화는 꼭 한 삼십 퍼센트는 남겨놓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 현금을 삼십 퍼센트 남겨주면서 유동성 있게 사용을 하려고 준비해두는 거거든요. 이렇게 준비는 해두시고 이제 단기적인 종목에서 여러분들은 먼저 시드부터 만드는, 계속 빠르게 불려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단기적인 종목은 어떤 걸 해야 되냐, 그걸 바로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종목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이걸 좀 아셔야 되는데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이걸 보여드리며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비트코인도 시세에 영향을 끼친 게 다름 아니라 세력들이라는 거예요. 코인 시장에서 상승을 이끌어 나가는 중요한 요소가 뭐 호재나 재료 등이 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요소가 바로 이 세력들이라는 겁니다.
이 기사에 나온 것처럼 비트코인이라는 이 대장 코인마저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맘만 먹으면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생각할 게, 자, 비트코인보다 시총이 더 적은 알트코인들 있죠. 알트코인들의 이 세력들의 자금이 붙어버린다 생각을 해보시면 이게 단순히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몇백 프로, 몇천 프로까지도 움직여줄 수 있다는 말이 돼요. 자, 어떤 호재나 재료가 없는 상황에서 상승을 바라보기 위해선 그 정도로 움직여줄 만한 수급이 있어야 하는데 세력들의 가장 큰 무기가 뭔가요? 바로 자금입니다. 돈이에요. 어마무시한 자금을 통해서 한 종목에 집중적으로 거래를 이뤄내버리면 어떠한 이슈도 없이 종목이 갑작스럽게 급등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답은 나왔죠? 답은 나왔어요. 이 세력들이 잡는 종목, 요것만 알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세력들이 뭐 나 이거 잡을 거예요, 나 여기에 몇백억 투자할 거예요 하면서 광고하지 않아요. 그래서 알 수가 없는 건데 제가 단기적인 종목 어떤 걸 잡아야 되는지 알려드린다고 했죠. 그게 바로 이겁니다. 요 놈이에요. 세력들이 잡는 정보, 종목, 일정, 그게 있기 때문에 그걸 말씀드리겠다는 거예요. 제가 세력들의 정보를 받는 루트가 있는데, 자, 이렇게 받습니다. 메일 통해서. 메일 통해서 받고 있거든요. 자, 이번 것도 보시면은 아시겠죠? 그냥 중국 세력 정보예요. 중국 세력 정보인데 이번 것도 저희가 내용은 다 옮겨와서 번역, 번역은 다 해놨고 내용도 다 확인해둔 상태이거든요. 자, 이번 내용 제가 그냥 바로 메모장에 그대로 옮겨온 게 이거거든요. 근데 이 내용 중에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들은 제가 지금 바로 구글 번역기 있잖아요. 어, 그걸로 해서 좀 번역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요, 요 줄입니다. 요 다섯 줄, 요 다섯 줄이고요. 요 다섯 줄 바로 그냥 여기에 구글 번역기에 복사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보이시나? 보이시죠? 요겁니다. 요 내용 그대로 옮겨온 게 요 내용이고요. 삼월 이십오일에 시작하고요. 오 일 동안 십 일 이내에 일곱 배. 그냥 뭐 대략적으로 그냥 딱 보셔도 이해가 되시죠? 여기 있는 내용들이, 여기 있는 내용이 중국 세력들이 삼월 이십오일 날 작업 들어간다는 거고, 대략 십 일간 오 일 안에 자금 투입이 되면서 십 일 동안 상승시켜서 일곱 배, 칠백 퍼센트 상승을 목표로 할 거래요. 근데 이게 칠백 퍼센트 상승하더라도 우린 이거 안 먹습니다. 이거 안 먹어요. 우리는 여기에 절반 정도, 한 삼백 퍼센트 정도, 삼백 퍼센트 정도 먹는다. 삼백 퍼센트만 먹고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면 세력들이 지금 뭐 칠백 퍼센트예요. 일곱 배래요. 근데 정확히 일곱 배 상승하는 시기까지 정확히 여기가 일곱 배, 칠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얘네가 여기에서 빠져나올지 아니면 요 근방에서 나올지 아니면 육백구십 퍼센트, 막 육백팔십 퍼센트의 자금을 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몰라.
이 시기 자체는 정확히 몰라요. 얘네가 그 실시간으로 판단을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중간 정도에서 먹고 나오는 걸로 하는 거고, 사실 뭐 중간이라고 해봤자 삼백 퍼센트입니다. 삼백 퍼센트. 어, 중간이라고 하지만 삼백 퍼센트 이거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명심하시고 약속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중간에서 적당히 먹고, 아니 적당히도 아니죠. 이거 많이 먹는 거예요. 어찌됐든 미리 빠져나야 된다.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내용들 이거 어디에도 유출되지 않은 내용이고 진짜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되는 거거든요. 막 소문내고 그러면 안 돼요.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도 일단 준비는 하시라고 말씀드린 건데, 이거 나중 가서 또 일정이 삼월 이십오일인데 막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저한테 막 하루만 더 연기해달라, 뭐 자금이 하루 정도 더 기다려야 들어온다, 개인 사정이 있다, 뭐 이러시는 분들 진짜 있어요. 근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형님들. 이거 제가 주도하거나 제가 움직일 수 있는 일정이 아니거든요. 세력들은 우리가 이를 따라간다는 것조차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력들 일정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저도 쥐죽은 듯이 따라가는 겁니다. 이거 시간 되면 얄짤없이 그냥 가요. 애들은 시간이 진짜로 딱딱 맞춰서 갑니다. 시간을 엄청 중요시 봐요. 그러니까 지나간 버스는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아시겠죠? 이번에도 이 내용 요거 잡으면 된다라는 거고, 이거 뭐 어디에도 유출되지 않은 내용인데 이번 일정의 모든 내용 전부 원본을 그대로 유튜브 방송에서 오픈하면 좋겠지만, 자, 그럴 경우 계획의 일정이 차질이 생겨버리거나 종목이나 일정이 아예 바뀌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유료방 업자들 얘네들 있어요. 저는 이게 제일 염려스러운데 이 정보 가지고 유료로 팔아버릴 수도 있어요. 어, 이게 제일 염려스럽습니다. 저는. 저는 행님들에게 진짜 무료로 다 드렸어요. 그쵸? 근데 괜히 유료로 받아서 피해보시는 분 없게 하기 위해 유튜브 방송에서는 오픈하지 못하는 거니 이 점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자, 그렇다고 종목 안 알려주거나 하는 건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 정보 계속 받고 계신 분은 아시죠? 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저 모든 내용 다 오픈해 드릴 거거든요. 구독은 눌러주셨죠? 어, 그럼 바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바로 보이시는 공일공 삼공칠삼 구칠팔칠, 공일공 삼공칠삼 구칠팔칠 여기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 영상 보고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구나 하고 바로 확인해서 이 강제 번역한 내용과 종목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다 알려드릴 거니 지금 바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세력들과 이 정보를 토대에 한 배를 타고 가는 겁니다. 진짜 운전 하나 기가 막히게 잘하니까 편안하게 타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저도 못 먹는 바보가 되지 맙시다. 그리고 뭐 이런 거 진짜 뭐 여기 있는 내용들 못 믿겠어, 거짓말 아니야? 진짜면 굳이 왜 알려줘, 혼자 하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제가 이거 내용 뭐 돈 내고 받으라는 것도 아니고 다 무료로 무료로 다 드렸고 이번에도 무료로 드릴 거거든요. 사실상 진짜 이 내용들이 거짓이다 해도 정보 받으시고 투자하지 말고 지켜만 보세요. 어, 그럼 손해보실 일은 없거든요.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그 뒤에 신뢰를 쌓고 믿음이 가신 후에 투자하셔도 됩니다. 뭐 물론 올라가는 거 보면 많이 아쉬울 거예요. 그렇지만 코인 시장 매일 열리고 기회는 다시 또 주어질 거니 이번 기회에 놓치더라도 확인이라도 해보시라는 겁니다. 제가 진짜 이렇게 정보 공유 드리는 건 단순히 어 진짜 좋은 마음, 어 좀 웃기긴 하지만 진짜 좋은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코인 시장이 활성화되고 나서 뭐 대박으로 수익 났다는 사람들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나머지 다 손실 보거나 재미를 못 보신 분이 대다수거든요. 그런데 코인으로 손실 본 사람에게 오히려 그걸 이용해서 악용하는 사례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추가 피해를 낳고 있습니다. 그러한 피해 보시지 말라고 엄한 데서 당하시지 마시라는 마음에서 하는 거거든요. 어찌 보면 믿져야 본전인 거고 아니다 싶은 분들한테는 저도 굳이 믿어달라 사정하고 애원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그냥 한 분이라도 믿어주시는 분 그분만 데리고 그냥 저희끼리만 계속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뭐, 뭐 아무튼 그렇다는 거고요. 이거 진짜 뭐 백만 원만 잡으셔도 아까 한 삼백 퍼센트, 어? 삼백 퍼센트 수익 보면은 백만 원이면 삼백만 원입니다. 십만 원만 해도 삼십만 원인 거예요. 앞서 같이 오신 형님들은 여러 번 이런 정보 토대로 종목 잡고 몇십, 몇백, 몇천만 원까지도 수익 보신 분 계시거든요. 계속 불린 금액으로 지금 삼월 이십오일에 이거 또 들어가서 또 자금 불려나갑니다. 이런 게 바로 기회란 거예요. 기회. 제가 시드가 꼭 목돈을 만들지 않아도 된다고 한 게 이겁니다. 시드가 적다 하셔도 상관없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본인 여유에 맞춰서 투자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만 원이 있다? 그럼 그게 시드예요. 그걸 계속 불려나가면 된다는 겁니다. 오늘의 시드보다 내일의 시드가 많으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아, 그리고 지금처럼 정보 오는 대로 바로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시청해서 정보 얻으시면 어때? 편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정보 확인되는 대로 지금처럼 제 영상으로 바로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행님들은 끝까지 책임지고 코인판 졸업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뭐 무튼 이거 준비하셔야 되니까 여기서 저는 마무리하고, 자, 우리 올해 시드부터 불려보자고요. 짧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행님 누님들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 저 재용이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두 대박납시다.